안녕하세요. 손흥민 선수의 한계는 과연 어디일까요, 여러분? 지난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그는 정말로 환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야기하자면 무려 50mm를 질주한 뒤에 놀라운 마무리 능력을 선보였죠. 상대 수비수는 그의 드리블과 스피드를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각이 보이자 중거리 슛으로 마무리를 지으며 골키퍼가 각을 좁히기도 전에 경기를 결정지었습니다. 이 장면은 정말 대단했어요. 정말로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능력에 대한 새로운 보도가 있습니다. 축구 전문 매체인 스쿼카에서는 최근 23-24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윙어가 누구인지에 대해 분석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포함된 이번 분석에는 정말 엄청난 선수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스널의 부카요 사카, 리버풀의 셀라, 크리스탈 팰리스의 마이클 올리세, 아스톤 빌라의 넌베일리, 첼시의 콜 팔머, 맨시티의 필 포든이죠. 분석은 골과 도움 기록, 슈팅 전환율, 파이널 서드의 터치 횟수 등 총 12개 항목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얼마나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입증하는 것이죠. 특히 그의 능력은 공격 포인트, 오픈 플레이에서의 기대 도움값, 페널티 박스로의 패스 시도 횟수 등에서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1992년생으로 윙거로서는 비교적 나이가 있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폭발적인 스피드와 뛰어난 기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철저한 자기관리 덕분이라 할 수 있죠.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인이 떠난 이후에는 그의 역할이 더욱 커졌습니다. 손흥민은 톱으로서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초반 8승 2무의 놀라운 성적은 손흥민의 공이 컸죠. 손흥민은 아시안컵 참가로 잠시 골 공백이 있었지만 돌아오자마자 폼을 회복해 토트넘의 중요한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이번 시즌 토트넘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하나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앞으로도 토트넘과 프리미어리그에서 더 많은 활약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능력과 자기관리는 그가 오랜 시간 동안 현역으로 뛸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득점왕 경쟁에 복귀하여 토트넘을 리그 상위권으로 이끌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계속 지켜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번 시즌 활약은 정말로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케인이 떠난 후의 공백을 그가 어떻게 메웠는지, 그리고 팀의 중심으로서 어떻게 활약하고 있는지를 보면 놀라울 따름입니다. 토트넘에서의 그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며 그의 활약 없이는 토트넘이 지금의 위치에 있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끊임없는 움직임, 창의적인 플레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의 노력과 헌신은 모든 축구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한 경기나 한 시즌의 스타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내는 진정한 프로페셔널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더 많은 골을 넣고 더 많은 승리를 팀에 가져다 줄 것이라는 기대감은 매우 높습니다. 그의 경기를 볼 때마다 그는 항상 새로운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모든 토트넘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축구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줍니다. 이렇게 보면 손흥민 선수의 한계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사실상 그의 한계는 그 자신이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의 지속적인 발전과 노력은 그가 아직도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의 멋진 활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손흥민 선수는 계속해서 우리를 놀라게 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그의 경기를 지켜봅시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